예. 피가 모자라면 저혈압이 돼야 돼요. 그렇죠? 저혈압이 돼야 되는데 피가 정상이에요. 이 말은 왜 그런가 하면 한쪽에서는 우리 혈관이 막혔어요. 혈관이 막히면 혈압이 올라가는 겁니까? 내려가는 겁니까?
올라가.
혈관이 막히면 올라가요. 그래서 혈관이 여러 군데 많이 막힌 사람이 고혈압이 되는 겁니다. 고혈압은 혈관 막힌 병이에요. 예. 혈압이 올라가도록 혈관이 막혔는데 거기다가 피가 모자라면 혈압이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올라가는 건 플러스, 내려가는 건 마이너스. 그럼 어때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정상. 그래서 혈압이 정상으로 나타난 겁니다. 네. 그러면 자신이 가만히 앉아 있는데 잠이 싹 옵니다. 그럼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한 가지는 뭐였습니까?
혈지 높아.
피가 모자란다. 또 한 가지는 혈관이 막혔다.
혈지 높아다.
피가 모자라고 혈관이 막힌 거. 요거는요, 피가 모자라도 혈액순환 장애, 혈관이 막혀도 혈액순환 장애. 혈액순환 장애가 어때요? 한 가지만 있습니까? 두 가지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혈액순환 장애가 두 가지 있는 사람은 한 가지 있는 사람보다도 뇌졸중 생길 확률이 높아요? 낮아요?
높습니다.
높아요. 그래서 뇌졸중 생긴 사람의 대부분은 혈관도 막히고 피도 부족하고 이 사람이 뇌졸중 잘 걸립니다. 네. 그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요 증세가 조금 심한 사람은 뇌졸중 걸립니다. 네. 우리가 평상시에 항상 내가 컨디션이 좋다고만 볼 수는 없어요. 그죠? 컨디션이 좋을 때는 괜찮아요. 어느 날, 어느 날 일을 하다 보니까 일도 피곤하고 힘든 데다가 그 다음에 그날 또 해필이면 무슨 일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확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점심도 굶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배고파 저녁에 가서 저녁을 실컷 먹다 보니까 소화불량 걸렸어요. 몇 가지가 플러스 됐습니까? 세 가지. 그날 저녁에 뇌졸중 일어나는 날이에요.
네. 평소에 혈관이 어느 정도 막혀 있고, 그 다음에 피가 모자라고, 그러다가 일을 합니다. 일이 많아서 과로가 됐어요. 과로가 되는 거는 간이 좋은 사람은 과로가 잘 안 돼요. 일을 많이 해도 간이 과로가 안 돼요. 간이 나쁜 사람은 조금만 일해도 과로가 됩니다. 과로라는 건 뭡니까? 과로.
너무 과분하게 예.
일을 많이 했다. 과분하게 했다. 이건 뭔가 하면 그 사람의 체력에 따라서 체력이 좋은 사람은 십만큼 일을 해도 과로가 아니에요. 체력이 약한 사람은 오만큼만 해도 과로예요. 예, 일 양을 보고 측정하는 게 아니라 뭘 보고 생각해야 돼요?
체력.
자기의 능력, 체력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과로가 딱 걸리고, 그 다음에 과로가 걸린 상태는 소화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소화가 안 돼요. 그런 상태가, 상태에다 점심까지 안 먹으면 에너지가, 에너지가 딸리죠. 에너지가 딸리고, 그 다음에 소화는 잘 안 되고, 이런 상황에 배가 잔뜩 고프니까 저녁에 자동적으로 많이 먹게 되죠. 저녁에 많이 먹으니까 소화 불량이 탁 걸려서 먹은 게 소화가 안 되고 전부 썩어서 독으로 만들어졌어요. 독이 섞 들어가니까 어때요? 독이 피를 전부 다 엉겨붙게 만들어서 혈전을 만들어서 혈관을 다 막았습니다. 그 막은 게 혈전이 큰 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뇌로 올라가는 대동맥을 막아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전신 마비되는 뇌졸중에 다 걸리게 됩니다. 음. 그런데 마침 그게 큰 덩어리가 안 되고 좀 작은 덩어리가 만들어져서 작은 혈관을 막았습니다. 그러려면 입만 돌아갑니다. 그보다 조금 더 큰 덩어리가 큰 혈관을 막으면 수족이 마비되는 거죠. 이렇게 뇌졸중은 이런 거예요. 예, 어제 뇌졸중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예, 우리는 다 누구든지 뇌졸중 걸릴 준비가 다 갖춰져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요 다섯 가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누가 벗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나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미 그거 다 갖추고 있어요.
예, 그 말은 뇌졸중 걸릴 수 있는 시한폭탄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 찬스가 오면 딱 걸리는 거예요. 예. 이때, 이때 우리가 비상조치로 알아야 될 거가 있다고 했죠? 어제 얘기한 거 기억나세요? 우리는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식물인간이 된다든지 또는 어, 팔다리가 마비된다든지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네. 뭐 했었죠? 어제 얘기한 거 다 까먹었어요? 네, 지금 어제 얘기한 거, 어제 저녁에 얘기한 거 후딱 까먹을 정도 같으면 뇌혈관이 많이 막혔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많이 막혔어요. 예. 예?
레몬즙 많이
심장을
예.
혈중
손발을 뜨거운 물에다 담그고, 아니면 못 담그면 뜨거운 물수건으로 손발을 계속 감고, 씻기 전에 계속 바꿔야 돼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해독할 수 있는 즙, 예.
레몬즙.
레몬즙이라든지 감자즙이라든지 배즙이라든지 당근, 비트, 오이, 미나리즙이라든지 이거를 한 그릇 딱 마시면 한 시간만, 한 시간 후에 그냥 정상적으로 일어납니다. 뇌졸중 하나도 안 걸린 것처럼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혈관이 확장되면서 확장된 대로 이, 이 혈전을 녹일 수 있는 성분이 싹 가서 혈전을 싹 녹이면 어때요?
열리.
뇌졸중 걸릴 수 있는 그 전 단계 상태로 딱 넘어갑니다. 그럼 정상이에요. 네. 너무 간단하죠? 우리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쓰러졌을 때 그저 인공호흡이라든지 예, 심장 운동만 배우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거 아주 쉽게 해야 합니다. 병원에 싣고 가는 동안에 어때? 이 사람은 벌써 정상으로 깨어납니다. 예. 제가 한국에서 이 디톡스를 했는데 거기에 참석한 한 사람이 잘 듣고 있었어요. 아, 이거 좋다. 이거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렸는데 마침 남편이 탁 쓰러진 겁니다. 예. 쓰러졌는데 입이 막 팍 돌아갔어요.
이 사람은 해필이면 의사예요. 병원에 현재 근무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병원에서 빨리 입원하라고 치료합시다. 여러분 병원에 치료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시간 걸리죠.
없어요. 없는데도 얼른 빨리 치료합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치료해요? 방법이 없어요.
주사 놓고.
그냥 링겔 주사 꼽아놓고 기다리는 건 그게 치료예요.
예.
예. 이 부인이 이렇게 됐다가는 큰일 난다. 남편이 입이 막 돌아가가지고 이게 한쪽으로 삐딱하게 올라갔어요. 못 고치면 큰일 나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러니까 안 된다고 병원에 절대 입원하면 안 된다. 집으로 강제로 데리고 가 집에 부인이 치료했어요. 지금 백 퍼센트 돌아와가지고 아무 이상 없습니다. 걷기 정상입니다. 네. 병원에 치료 하나도 안 했습니다. 네. 남편 의사를 강제로 싣고 와가 집에 가서 치료했어요. 네. 의사를 부인이 고칩니다. 네. 서울에 또 이런 일이 있어요. 한 분을 도와줬더니 아, 이분이 좋아지니까 또 다른 사람을 소개했어요. 이 소개받은 사람은 그 유아원 원장이에요.
음.
아주 바쁜 사람이에요. 아, 유아원 원장이 또 좋아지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두 분이 아주 좋아서 이제 뭐 즙도 잘 마시고 계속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문제가 왔어요. 부인이 그 맨 처음에 나하고 상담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올 때 남편을 속이고 왔어요. 남편한테 이 얘기하면 뭘 하겠습니까? 의사한테 얘기하면.
가야 된다.
무슨 소리 하냐고!
병원 가자.
근데 또 돌팔이한테 가서 그 엉뚱한 얘기 듣고 고생하려고 그러냐고. 가지고 그걸 하지 말고 병원에 가자고. 이랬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남편한테 속이고 어디 잠깐 볼일 보고 온다고. 그리고 부산에 와서 상담하고 자기 병 딱 고치고. 고치고 나서는 남편한테 이 얘기한 겁니다. 네. 오, 그럴 수도 있구나. 남편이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남편이 어느 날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 지금 어, 이 충수염, 충수염 알죠? 막 창자 꼬리 염증 생긴 거.
아,
맹장, 맹장염이 생겼어요. 네, 맹장염이 생기니까 맹장염은 병원에 가면 안 되거든요. 병원에 가면 맹장염 잘라내버려요.
예.
맹장은 중요한 기관이에요. 예, 이게 진화론적으로 생각하니까 창자가 굵게 내려오다가 퇴화돼가지고 자그맣게 만들어져서 그냥 있으나 마나 한 게 하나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니에요. 맹장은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에요. 맹장이 거기에 있어가지고, 예, 대장이, 대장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 마지막에 있는데 거기서 소장이 연결되거든요. 그 마지막 끝에 맹장이 손가락 같은 게 이런 게 하나 딱 붙어 있어요. 거기가 뭔가 하면 굉장한 파워를 가진 경찰서예요. 예, 거기서 대장 안은, 대장 안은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지만 그 대장 안은 뭐 한 데인가 하면 발효 창고예요. 발효 창고. 우리가 이 소화기관을 잘 알아야 합니다. 예. 소장은 영양을 흡수하는 기관, 대장은 마지막에 물을 흡수하고 나머지 끈적한 상태로 만들어서 그게 효소가 들어가가지고 발효를 시켜서 섬유질을 발효시켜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냥 내보내면 어때요? 썩느라고 냄새가 많이 나겠죠, 밖에. 그러면 내가 내보내는 변은 다른 사람 코에 들어가서 공해를 만들 것이고, 다른 사람이 내보낸 변은 내 코에 공해를 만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주가 만들 때 피해를 안 주도록 만들어놨어요. 예, 대장이 커요? 크고 길어요. 상당히 길어요. 일 점 오 미터가 되는데 일 점 오 미터를 서서히 진행하면서 거기에 세균이 들어가서 발효를 시켜요. 예, 발효가 제대로 된 변은 냄새가 안 납니다. 여러분 소똥 냄새 많이 나요? 예, 사슴똥이 냄새 많이 나, 나던가요? 안 나요. 토끼똥 냄새 안 나요. 그냥 똥은 있는데 냄새 안 나요. 왜 그런가 하면 발효가 잘 됐기 때문에. 사람 똥은 냄새 많이 나요?
마이너.
많이 나요. 왜냐하면 발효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예, 이 발효 탱크를 거쳐가지고 완전히 발효를 시켜가지고 냄새 안 나게 만들어서 그때 나가면 이 변은 이런 식물이 아주 좋은 거름이 되는 거예요. 예, 발효가 안 된 변은요, 거름이 되지 않고 그 가스에 이게 중독이 돼요. 식물이 죽어요, 오히려. 가스 발생해가지고. 예. 사람한테도 해롭고 식물한테도 해롭고 발효가 안 되면. 그러나 발효가 잘 된 변은 식물한테도 바로 거름이 되고 다른 사람한테 공해를 안 줍니다. 창조주가 만들 때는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예. 근데 우리가 건강을 잘못 돌보기 때문에 발효 탱크가 고장나가지고 발효 탱크가 고장나서 발효가 안 된 똥을 그냥 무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가 지독하고. 어, 여러분 변은 냄새를 맡아보고 아, 이 사람이 장이 좋은가 나쁜가 이거 대충 알죠? 예. 냄새가 많이 나면 이 사람 장이 안 좋아요. 냄새가 적게 나면 어, 그런대로 괜찮아요. 예. 애기똥 변을 한 냄새 맡아보잖아요. 예. 냄새가 많이 나면 소화가 안 된 거예요. 예. 이 지금 이런 상황을 우리가 조금만 알면, 인체 생리를 조금만 알면 우리 인체가 고장난 거 즉시 즉시 압니다. 조금 고장난 것도 바로 신호를 해줍니다. 예. 우리가 암 생기기 전에 벌써 스무 번도 더 사인을 받았습니다. 내가. 아, 문제 생깁니다. 문제 생깁니다. 사인을 받았는데도 우리가 다 무시했어요. 다 무시. 예. 머리 아프면 어떻게 해요?
음, 약을.
두통이 오면 아, 내 몸에 큰 문제가 생겼구나. 무슨 문제일까? 아침을 잘못 먹었나? 점심을 잘못 먹었나? 간이 나쁘냐? 따져보고 아, 그 문제였구나. 그럼 고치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두통이 오면 어떻게 해요? 가서 그냥 진통제 약 하나 딱 사먹으면 그냥 말끔해. 진통제 약을 사먹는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내 몸의 신호체계를 망가뜨리자는 얘기예요. 이게 두통은 신호체계예요. 우리 몸에 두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통증이 나오죠. 네, 암 환자는 암 부위에 통증이 나오고, 칼로 비면 빈자리 통증이 나오고, 옆에 찝으면 찝은 거 통증이 나와요. 그죠? 각 받치면 아프죠? 네, 이런 모든 통증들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고, 그리고 그 통증은 그 충격이나 그 외부에서 오는 그런 상처로부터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한 첫 번째 수단이 통증이에요. 그럼 통증이 올 때는 원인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죠? 딱 받쳐서 아파요. 아, 받쳐서 아프구나. 그러면 아프면 어때요? 너야 상관없어. 그래요? 아니요. 아픈 자리 이렇게 어깨 좀 마사지 문지르면 어때요? 아픈 게 빨리 풀려요. 내버려 놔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그 원인의 조치를 취해주는 거. 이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예. 두통 마찬가지입니다. 두통이 오는 것은 뇌에 영양 공급 또는 산소 공급이 안 된다는 증거예요. 빨리 지금 영양 공급이 안 되니까 영양 공급 되도록 해주시오. 그래야 내가 살아갑니다. 이 소리거든요. 에스오에스죠. 다시 말해서. 에스오에스가 들려오는데 나는요, 진통제 콱 삼고 잔소리 하지 마라. 네가 왜 잔소리 많으냐. 그러니까 이게 내는 이제 아픈 거 이제 그 다음에 진통제 오니까 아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신호를 막 끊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다음 신호를 줍니다. 그 다음 신호도 무시했어요. 병원에 가면 그 신호 체계 망가뜨리는 획기적입니다. 그거만 연구했어요. 예. 지금은, 지금은요, 통증 클리닉이라고 따로 병원이 만들어졌어요. 예. 그거 병원 보셨어요? 한국에 가면요, 얼마나 많이 생긴지 몰라요. 통증 클리닉이에요. 이제 이 병원은 딴 거 안 해요. 통증 없애는 병원이라. 그 병원이 병원 숫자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환자가 많단 말입니까? 적단 말입니까?
많다.
많단 말이에요. 환자가 안 가면 병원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병원 문 열지도 않아요. 하도 사람이 많이 가니까 또 만들어지고 또 만들어지고 또 만들어지고. 사람들의 생각이 그래요. 통증만 없으면 오케이라고. 예. 자동차에, <clears throat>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한참 가다 보니까, 아, <clears throat> 그, 열, 열 감지하는 거 있죠? 예. 열 감지하는 거. 그게 항상 딱 중간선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빨간불로 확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Overheat. 예. 라디에이터 물이 지금 엔진으로 들어가지 않아서 엔진이 식지 않는 거예요. 엔진이 안, 식, 안 식으니까 엔진이 과열돼가지고 지금 엔진이 금방 피스톤하고 피스톤이 그 실린더에 눌러붙을 지경이 됐다고요. 그래서 그 사인이 딱 옵니다. 빨간불이 불로 넘어가면서 온도가 과열됐습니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
빨리 내려서 차를 멈춰놓고 어디 문제냐? 라디에이터가 고장났느냐? 아니면 라디에이터에서 엔진으로 가는 워터 펌프가 고장났느냐? 아니면 물이 떨어지고 없느냐? 체크해야 되죠, 그죠? 그럼 그거 원인을 해결해 줘야 돼요, 그죠? 그런데 이거 귀찮거든. 고속도로에서 이거 이것도 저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게지를 그냥 돌로 깨버렸어요. 눈에 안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가도 돼요, 이제는? 가도 돼요? 그 상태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얼마 안 가서 그냥 엔진이 눌어붙어가지고 꼼짝도 안 합니다. 예, 이제 차 엔진 못 쓰게 돼요. 차 내빌려야 돼요. 인체가 바로 이렇게 된 거예요. 내가 지금 암에 걸리고 내가 심각한 병에 걸리는 거는 그런 모든 신호체계를 망가뜨렸기 때문에. 예. 많은 사람들이 신경안정제를 먹고 있어요. 신경안정제 먹는 이유가 뭐예요? 왜 신경안정제를 먹어요?
통증.
내가 신경이 예민해가지고 불안하니까 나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신경 안정제를 먹는데, 내 신경이 예민한, 예민하고 우울증이 오고 불안한 상태는 왜 생겼는가? 그 원인을 해결할 생각을 안 하고, 이 신경이 니 왜 쓸데없이 나를 괴롭혀? 신경이 왜 예민해? 그럼 내가 불안하게 만들어. 신경 너 죽어. 신경 안정제 아니라 신경을 마비시키는 게 신경 안정제예요. 말은 신경 안정 이러니까 돼요. 아, 그, 글씨가 좋아요, 그죠? 안정되면 불안한 것보다 낫거든. 신경 안정제가 아니고 원래는 무슨 약이었어요?
맞죠.
신경 마취제였어요. 마취제. 신경 마취제를 먹으니까 어때요?
압도적인.
신경 마취제를 먹으니까 내가 멍한 상태가 되니까 불안한 증세가 없어져요? 없어져요. 네. 정신병원에 가면